안녕하세요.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제품은 접이식 푸시업 보드입니다. 이 제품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오천 개 이상 판매되었습니다. 제품을 구매하면 일주일 뒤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만원이 안 되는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운동을 실내에서 할 수 있습니다. 제품에 표시된 그림에 따라 원하는 부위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하단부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붙어 있습니다. 제품 상세 크기입니다. 접이식으로 보관도 편리합니다. 제품을 구매한 한국인 리뷰를 살펴보겠습니다. 저렴하고 실용적입니다. 두 가지 운동 기능이 있어서 좋습니다. 플라스틱 재질이 아주 튼튼해 보입니다. 그립감도 좋고 만족합니다. 만족스러운 후기를 보시고 구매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품 링크와 프로모션 코드는 영상 본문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 코리아 채널을 구독하시면 저렴하면서 쓸만한 물건 소개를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